이거는 우리 집.
아, 여기 사시는 거예요?
나 방이야, 여기.
더 나와야 되네.
더 나와야 돼. 엄청 넓지.
이제는 낙엽 대신 자동차에서 잠을 자는 남자.
와, 진짜. 야.
전기 뱀장어 잡으러 갈게.
네, 다녀오세요. 여러분.
이제 뱀, 전기, 장어 잡았어, 이제.
장어는 잡지만 만지지는 못하는 남자.
카메라 잘 당겨야 되니까. 혹시 육개장 사발면 이렇게 드시는 거 보셨어요?
우리 원래 산자들 그렇게 안 먹어.
그거 어떻게 먹어요?
우리 라면 안 먹어. 맛있겠다.
라면은 안 먹지만 무슨 맛인지 아는 남자가 있습니다.
맛있겠다.
혹시 아니면은 상의 탈의 정도 가능하세요? 상의 탈의?
아니 무슨 포르노야? 뭐.
오늘의 자연인 3년 만에 재회한 전태풍 아잉씨입니다. 강원도의 어느 산골.
오, 계곡물.
승진씨, 이곳은 어쩐 일이세요?
와, 너무 많죠. 야, 지난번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나는 자연인이당 전태풍 아이잉님 그때 찾아갔었는데 근황이 궁금해가지고 오늘 또 그분을 찾아왔어요. 근데 이쯤에 계신다고 하는데 와, 지금 한참 걸어왔는데 어디 계시는 거예요? 여기 맞아요 지금? 야, 가만있어. 잠깐만. 가만있어. 가만있어. 그대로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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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아니 진짜 농담 아니고 나 진짜 오해야. 오, 진짜.
겁나 세게 때리네 이 새끼.
잠깐, 진짜 이마에 목이 끓음 묻었어. <laughs> 와, 전태풍 아이잉보다 더 재밌어 이게.
아, 씨발, 나 쓰레빠 어디 갔어? 아, 3년 동안 계속 찾고 있는데 안 나와.
그 쓰레빠 좀 소중하셨나요?
아우, 그거 나 아기 때부터 쓰레빠 있는 거야, 그거.
제작진인가?
어, 오랜만이야.
오! 안녕하세요 어르신. 어렵게 찾았어요.
어렵게 찾았어?
네, 목소리가 조금 바뀌셨네요.
그래, 이제 좀 나이 들어서.
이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이제, 어?
아, 어쨌든 반가워요 어르신.
아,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야, 어떻게 지내셨어요?
나 존나 쓰레빠 3년 만에 못 찾은 거야.
제가 통역을 해드리자면 3년 동안 쓰레빠를 찾았다. 그런데 아쉽게도 못 찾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
그쵸?
그래. 혹시 나 쓰레빠 봤니?
<laughs> 못 봤어.
못 봤어?
근데 어떻게 여기 살게 되신 거예요?
걸어왔어, 여기서.
아, 찾아서 여기까지 걸어오신 거예요?
그래, 근데 아쉽게 못 찾았어.
여기는 그래서 얼마나 오셨어요?
여기 뭐 이틀 동안 그냥 걸어왔어.
3년 걸렸다면서요?
어?
그럼 이제 집은 여기서 그냥 생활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집.
아, 여기 사시는 거예요?
나 방이야, 여기.
이게 뭐예요?
KG 모빌리티 새로 나오는 차인데 전기차야.
오.
왜냐면 여기 너무 위에 살으면서 기름 넣는 거 힘들어서 차라리 전기가 더 나아.
아, 전기는 어디서 충전을?
전기 장어.
장어요?
전기 장어 계곡에서 잡고 여기서 꽂으면 전기 생겨.
아, 여기 전기 장어가 있어요?
있어, 여기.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합시다. 이게 조금 연출이 필요하니까. 여기 전기뱀장어 있어서 그거 잡아서 충전하면 돼. 못 믿으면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목소리 좀 힘 빼셔도 돼요.
그럼 나 나이 들었는데.
억지로 그렇게, 아, 그 컨셉을 유지하고 싶으셔가지고. 네, 괜찮으시면 하셔도 돼요.
아니야, 괜찮아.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오케이, 가자, 가자.
아, 네네네. 네.
충전 어떻게 하세요?
아, 여기 계곡 안에서 경기 뱀자 있어서 들어가서 보여줄게.
경기뱀자 아니고 전기뱀장어. 네. 맞죠?
경기 뱀자. 전기 뱀자. 전기 뱀자 보여줄게.
<laughs> 전기뱀자. 아, 그거 잡아서 그거 어디에다 꽂아서 충전하는 거야?
그냥 여기서 여기 있어.
전기뱀자 여기다 꽂는 거예요?
꽂는 거 있어. 방법이 있어.
그럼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충전하는 시간이?
이거 2분 안에서 가독이야.
오, 2분 만에. 그럼 이 차 이름이 뭐예요?
이거? 아, 토레스야, 토레스.
토레스?
토레스야.
토레스는 원래 전기차가 안 나왔는데?
맞아, 이제 새로운 거 나온 거야.
아, 그래서 토레스 뒤에 그 알파벳 3개 붙어 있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뭐죠? 그래서?
토레스 EVX.
아, 토레스 EVX. 와, 그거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근데 원래 이 차는 지금 구매하는 차 아니야.
네.
근데 KG 모빌리티가 전태풍 아이 생각하면서 나한테 특별하게 보내준 거야.
출시도 되기 전에. 와, 근데 차가 되게 커요. 이렇게 해도 진짜 전혀 위화감이 없을 정도로 차가 진짜 높고, 와, 타이어도
그리고 이 타이어는 태풍 아이 특별하게 준 거야, 이거.
튜닝했어요?
산 올라가야 돼서.
아, 그래서
특별하고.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이 LED 불 엄청 세게 나와서 동물 앞에 있어도 그냥 밟으면 돼.
오,
그 차라리 싸운 것도 필요 없고 한번 때리고 그냥 바로 죽어버리면 돼.
사냥하는 정도. 한번 그러면 켜줘 보세요. 얼마나 센지.
잘 봐. 타면서
너무 이쁘다.
이쁘지 이거.
네. 누가 디자인한 거예요?
나 좀 도와줬어. 디자인 쪽에서 나 좀 도와줬어. 태풍 아이가
아, 미안. <laughs> 웃음을 못 참겠어. 미안하다. 저 위에는 뭐예요?
그거 나 텐트야, 텐트.
형, 침실이라고 해주세요.
이거는 침실이야.
침실이 뭐예요?
침실이는 침실이, 짐실이, 짐실이야, 심실이야.
안방.
안방, 안방.
안방.
그러면 이거 열면 또 방에 생겨.
오. 와.
나 원래 여기서 자.
그럼 이건 나중에 보고 실내도 한번 볼 수 있어요?
여기 안에? 근데 조심해.
오, 짐이 엄청 많은데?
여기 빤스도 있을 수 있어.
혹시 이따 요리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나 다 해, 여기.
문은 그럼 어떻게 열어요?
전기차, 이게 다 자동이야. 그 봐.
오, 공간이 장난 아니다.
그래.
아, 여기 이제 우리 어르신이 집처럼 생활하시는 공간이라서 가전제품이라든가 생필품 이런 것들을 이제 두시면서 생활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전자레인지랑 뭐 이런 게,
에이, 전기차 때문에 기양 뽑으면 돼.
이거는 뭐죠?
이거?
네.
벌레 이거 들어가면 다시 못 나와서 이거 약간 그 벌레 트랩이야, 이거.
물고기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전기뱀장어 있죠? 이걸로 잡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르신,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그 전기 뱀자 잡는 기계야.
아,
왜 그래?
여기 전기뱀장어를 잡을 수 있어요?
어, 맞아. 한번 들어가면 다시 못 나와.
어디서 그럼 잡아야 돼요?
여기 계곡.
아, 보시면, 여러분 보시면 실제로 저기서 전기뱀장어를 많이 잡으셔서 여기 길이 나 있어요. 한번 다녀오시죠. 아, 그리고 이거를 왔다 갔다 하기 힘드시죠?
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리 아까 준비해온 거 있죠? 전기뱀장어 새끼를 여기다가 미리 넣어놓고 안 보이게 잘 들고 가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딱 넣고 그냥 가져오시면 돼요.
오케이.
이거를 아니 여기 넣어야 돼요. 이걸 이제 안 보이게 그래서 등 돌아서 이거 넣고 올게 하시면 돼요.
어. 정이 뱀장어 잡으러 갈게.
네, 다녀오세요. 이제 1시간 정도 기다리고서. 우와,
봐봐.
우와, 대박. 저도 한번 내려가서 볼게요. 우와, 여러분.
이제 뱀 전기 장어 잡았어, 이제.
그럼 이걸로 이제 충전을 하는 거죠?
어, 춘정이.
이건 근데 오늘은 이걸로 충전을 안 하고 맛있는 매운탕을 끓여주실 거죠?
매운탕? 나는 원래 그냥 이렇게 먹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럼 네가 먹어야지.
아니, 자연인께서 드시는 게 더 리얼하니까.
그냥 끓이자, 그러면.
그리고 그러면 어차피 재료는 저희가 미리 준비했으니까 야, 내가 맛있게 만들어줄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끓이고. 어, 그냥 끓이자. 오케이. 그러면 가서 나 맛있게 만들어줄게.
아, 진짜. 아, 근데 그 전에 이 물에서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평소에 어떻게 하세요?
아, 평소에 옷 다 벗고, 옷 완전 애기처럼 다 벗고 그냥 쭉 들어가.
평소에 옷 다 벗고? 아, 그래요? 혹시 아니면은 상의 탈의 정도 가능하세요? 상의 탈의?
아니, 무슨 폴노야? 뭐.
왜냐면 자연인들 중에 이렇게 어르신들처럼 몸 좋은 자연인이 없잖아요.
맞아, 맞아. 오케이.
<laughs> 아니, 바꾸라고요.
알았어. 그 얘기면 딱 오케이.
자, 그럼 평소에 여기서 어떻게 생활하시죠? 물에서?
한번 손 툭 닦고 이제
아, 그런 식으로. 네.
지금 보면 대머리 아니지.
네.
시원한 물 때문에 머리카락도 좋아. 그래.
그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우, 씨발, 차가워. 아, 코 안에 들어갔다. 잠깐만.
다시.
아, 야, 머리 엎드리면 안 된대. 나 몰랐어. 어, 머리 엎드리면 안 돼.
<laughs> 자, 운동도 하신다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운동.
어, 여기서 세수하면서 운동도 해, 이렇게.
네. 아, 푸시요?
어, 이렇게.
그럼 완전 스탠다드한 푸시 한번 보여주세요. 몇 개 정도 가능하세요?
이제 70살 돼서 이제 5개 정도 하면 충분히 돼.
일부러 여기다 돌을 놔두셨구나. 손 편하게.
맞아, 봤지?
아, 그래서 7개 정도?
봤지? 이렇게 미리 세팅했어. 오, 그래.
하나, 둘, 셋.
<laughs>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요리해줄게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어우, 씨발. 야, 올라가서 요리 한번 할게.
아, 네.
어, 올라가자.
야, 이런 데서 이렇게 자연과 함께 하시니까 우리 어르신이 이렇게 건강하신 거예요, 여러분. 아, 짐을 좀 꺼낼까요? 뭐뭐 있는지 궁금해서.
오케이.
야, 짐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 이거 보통 전기차 아니니까?
야, 여기서 그럼 잠도 주무세요?
어, 나 자.
어떤 식으로 주무세요?
나?
안 좁아요, 근데?
안 좁아. 너무 편해. 너 들어와도 돼.
진짜요?
들어와서 쉬어.
키가 2m 20 넘는데
괜찮아. 충분히 돼.
그럼 다리도 안 나와요?
안 납지.
다리는 어떻게 해요? 아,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잠깐만.
잠깐만, 승진아.
아니, 어르신, 형 이게 내가 옆으로 누워도 넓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그 컨셉 해줘야 돼.
나한테 왜 봐야 돼? 어. 오케이.
네. 우와, 어때요?
너 옆에 누워줘도 괜찮네. 자리 있어.
어르신 진짜 여기 차박이 가능하네 진짜. 그럼 여기서 몇 명까지 잘 수 있어요?
나 봤을 때 일반 사람들 20명 정도 들어갈 수 있어.
20명은 사실 너무 오버스러울 수 있어서 조금 줄여서 얘기해 주세요.
오버? 오케이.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나 봤을 때 여기서 뭐 8명? 7명 정도? 그것도 오버야?
4명 조금.
아, 그럼 나 봤을 때 5명 정도? 솔직히 너 자리는 2명, 3, 4, 5명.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보여주세요.
보여줄까?
네.
아, 씨, 보여줄게.
이거 할 줄 아시죠?
나 할 줄 알지. 그래, 이거 풀리고.
설명을 해주세요.
이거 한번.
네.
풀리고.
네.
아, 열쇠 필요해. 왜냐면 안전하게 해야지.
아, 누가 훔쳐갈 수도 있어서 그런 거야?
그래.
아.
봤지? 오케이.
오, 오케이. 됐어요.
그래, 이렇게 하면 되지.
오.
그냥 자동으로 올라간 거.
이야.
그리고 승진아, 이거 문 여는 거 필요 없어. 사다리 있어, 여기.
오.
다 생각했어.
이거 누르면 이게 나오는 거네. 오. 더 나와야 되네.
더 나와야 돼.
야, 침대가 생겼어, 안에.
침대지.
한번 보여주세요.
10명 잘 수 있어.
어떻게 평소에 여기서 주무시는지.
여기서 이렇게.
네.
동물 온다! 뛰어야 돼. 쭉 들어가서 엄청 넓지.
오. 완전 아늑하다.
와, 근데 이거 너무 좋네.
진짜, 진짜 좋다.
존나 좋아.
우와. 여기 뭐 창문도 열 수 있어요?
창문도 열을 수 있어. 열을까?
네. 오. 그리고 보니까 이 차가 지상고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래, 승진아. 그리고 이 다른 SUV보다 이 자리가 높아.
아, 그 이유는 뭐예요?
돌든 뭐 계곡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어.
아, 이 SUV는 이제 오프로드도 갈 수 있는 그 컨셉이라서,
근데 더 좋은 거는 전기.
그래서 이런 걸로 뭐 요리도 하시고.
요리도 하고 TV도 보고.
어르신 집 둘러봤으니까 배고파서, 네, 맛있는 거 좀 해주세요.
배고파? 알았어. 이제 요리 집 전기 써면서 어떻게 요리하는 방법 알려줄게.
네. 될까? 궁금하다.
되지, 되지.
아, 저걸로 이제 요리를 해야 되잖아요. 좀 더 이제 리얼하게 자연인 컨셉을 보여주려면 손으로 이제 잡아서 이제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힘들던데.
<laughs> 자, 이제 아잉 어르신께서 이거 요리해 주신다고 하는데, 이게 아까 잡아온 거잖아요.
여기야.
이게 사실 얼마나 애들이 힘이 좋고 건강한지 보여드릴 수 없어서 한번,
아니, 딱 사람 보면 힘이 좋게 생겨서.
그래서 잘 안 보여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좀 없는데,
이거 얼마나 힘 셌는지 손으로 끌고 나와서 보여줄게.
오, 대단하시다. 역시 이런 걸 드시고 또 이렇게 좋은 데서 주무시니까 건강이 지금 유지되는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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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에휴!
<laughs> 영화 하신 거예요?
야, 힘 장난 아닌데? <laughs>
이야, 카메라 다 당겨야 되니까.
야, 그리고 승진아, 이거 생각보다 진짜 쉬워. 봐봐, 한 손 이거 그냥 쉽게 놓으면서 마지막 이거 버튼 눌러야 돼. 잠기고 그러면 전기 들어와. 봤지? 그리고 색깔도 나오고 끝. 그러면 이제 뭐 물건 기계 있으면 여기서 뽑고 이제 됐어.
평소에 여기서 이렇게 많이 드시는 거예요?
아, 맞아.
제가 캠핑을 평소에 많이 하거든요. 이런 거 뭐 요리하고 전자레인지 쓰고 이런 거 쓰면 퓨즈가 나가버려요. 전압이 딸려서.
아, 그래?
아니, 그래 그러면 안 되죠.
근데 뭐냐면 나 그 경험 없어. 왜냐면 우리 차는 그렇게 안 해.
아,
우리 차는 뭐든 다 연결을 해도 풀 파워 하루 종일 쓸 수 있어.
이 킬로와트가 높다 그러더라고요.
맞아.
이게 V2L 연결하면 몇 킬로와트까지 쓰는지 아시죠?
3.5kW.
와, 그렇게 높은 전력을 사용해서도 이게 요리를 할 수 있는.
대단해. 맞아. 그래서 지금 라운지지. 우리 라운지.
이거는 절대 어디 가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야, 근데 승진아, 한 질문 있어. 이름은 왜 추어탕이야? 한 번도 안 추웠는데? 어? 아, 진짜 옛날부터 궁금.
혹시 조금 인위적일 수도 있는데 라면 같은 거 끓여 먹는 그림 한번 좀 하면 어떨까 했거든요.
좋지.
아, 근데 좋다 그러면 안 돼요. 자연인이 이런 데서 라면 먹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네.
여기서 라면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제가 얘기할게요. 조금 여기 그림이 자연에서 좀 그냥 추어탕 같은 게 좋긴 한데 컵라면 같은 거 하나 끓여 먹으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안 돼. 여기 산 올라가서 왜 라면 먹은 거야?
그럼 제 것만 끓일게요. 사실 어르신한테 제가 라면까지 드시라고 강요하는 건 진짜 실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너 먹으면 안 되지, 그러면.
이 시청자들이 아, 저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구나라고 이제 공감을 해주셔야 되니까 저도 먹기 싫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죠.
와, 옛날치 않아. 서울 사람 예의 없네.
어차피 이 얘기는 다 덜어내주면 되니까. 오, 끓고 있어. 오, 근데 이게 두 개가 되네요?
나 몇 번 얘기했어. 3.5kW 나와. 뭐든 다 할 수 있어.
야, 그러면 이제 평소에 이제 뭐 밥 해서 먹으면서 뭐 게임하고.
여기 원래 여기 TV 모니터 있고 여기서 게임 하면서 이제 밥 먹은 거야, 이렇게.
아, 와, 맛있겠다. 혹시 육개장 사발면 이렇게 드시는 거 보셨어요?
육개장?
네, 이렇게 딱 여기 해가지고.
우리 원래 산자들 그렇게 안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요?
우리 라면 안 먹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진짜 대단하지 않으세요? 라면 이런 것도 절대 드시지 않고.
야, 오, 맛있다. 야, 이제 승진아, 나 3년 전에 잊어버린 쓰레빠 빨리 나가서 다시 찾아야 돼서 이제 정리하고 가야 돼.
네. 네. 아, 찾다가 이제 중간에 우리가 오셔가지고 못 찾았구나.
그래, 맞아.
쓰레빠 꼭 찾으십시오.
그래, 맞아. 고마워.
쓰레빠 찾으면 저희가 한번 다시 찾아올게요. 자, 즐거웠습니다.
오케이, 가자.
건강하세요, 어르신.
야, 너 가기 전에 청소해야 돼.
<laughs> 네.
오케이.
네. 건강하세요.
오케이.
네. 형이 가야죠. 아, 맞아. 어르신.
어우, 씨, 맞아.
네.
야.
네. 제가 가야 되니까 이 컨셉이.
아니, 근데 청소 누가 청소해야 돼?
네. 어린이 청소하는 게 맞아요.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coughs> 아유.